아, 이거 싫은데 귀찮은데.
그래도 삼촌이 하니까 금방 하잖아.
이거 얘 무질러해.
어, 그럼 3초만 해.
삼촌 말에 아니야.
이저게 이저게
같이 해야지. 응. 은차 이거 깰 줄 알잖아.
얘도 무질러해.
얘 입이 나와가지고 거기로 가가지고
아, 못 질러.
얘
응.
누르고 때리면 돼.
오드이랑 꼬리 때려야 해.
아니면은 지영이가 삼촌을 날, 날라, 날아가지고 좀 해줘. 그러면 지금 삼촌이 때릴게.
오케이.
응. 날아. 가자.
어디로 갈까?
아이고.
가, 가, 가.
오케이. 때렸어.
날았어.
오케이.
얼른 나.
야, 아이, 너무 높아. 날아, 날아.
오케이. 아, 얼른 와. 얼른 와야 내가 가. 어디로 보내?
야, 너.
나 이게 죽었다. 코인이 없어서 죽었다.
아, 아우, 씨. 야, 아이고, 이거.
우리 힘은 못 끼고. 코인이 없어서 죽.